안녕하세요, 셰프 최현석입니다. 흑백요리사 끝나고 반응들이 너무 좋으셔서 고객분들이 엄청 많이 와주세요. 가급적이면 매장에 있어서 이렇게 응대도 하고 이러라고 애 쓰고 있습니다. 강함, 뭐 웅장함 이런 느낌이 드네요. 제가 저도 키도 큰데 이렇게 섰을 때 제 키와 거의 비슷한 <laughs> 높이에 엄청 크네요. 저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입니다. 차를 고를 때 첫 번째가 제가 다리가 너무 길어서 운전석을 보거든요. 운전석이 넓어야 돼요, 일단. 이 친구는 타보자마자 운전석이 엄청 넓더라고요. 끝까지 밀면 멀더라고요. 운전석을 제일 뒤로 밀고도 뒤에 자리가 있어서 저한테 정말 좋은 것 같고요. 어, 근데 깜짝 놀랐어요. 여기 서울 근교 이렇게 넓은 부지에 좋은 공간이 있는지 생각 못했어요. 이 안에 이제 서비스 내용을 둘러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여기는 정비뿐만 아니고 뭐 골프, 네일 아트, 그리고 다양하고 복합적인 서비스를 주더라고요. 그냥 정비를 맡기면서 휴식 같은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복합 서비스 공간, 자동차 로봇분들이 정말 행복할 만한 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간이라서 먼저 이 스케일에 놀라고 그 안에 서비스 디테일에 인상이 깊었습니다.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럭셔리 에스유브이 비엠더블유 엑스엠의 ambassador가 돼서 무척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과거 BMW 차량을 운행했을 때 로망을 채우는 느낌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편안하게 운전을 하면서 이 친구와 함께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고 이 친구의 좀 매력을 많이 알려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삼천리 모터스라는 사명을 처음 들었을 때 제가 알고 있는 그 삼천리 그룹 맞나? 라는 생각이 처음 들었습니다. 제 기억 속에 삼천리는 다양한 에너지 사업을 하는 에너지 그룹으로 있었는데 BMW 수입 자동차 비즈니스까지 운영하시는 걸 보고 깜짝 놀랐기도 했고요. 대단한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또 외식 분야까지 사업을 확장하신다고 그래서 요식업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되게 반가운 마음도 들었고요. 아, 그리고 내년에 삼천리 그룹이 창립 칠십 주년이란 말을 들었어요. 이 자리를 빌어서 미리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앞으로 삼천리 그룹이 백 년, 이백 년 계속해서 오래오래 성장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삼천리 그룹 칠십 주년 축하 파티는 저희 레스토랑에서 한번 하시면 어떨까요?